샤넬이라고 다 좋진 않더라고요. 샤넬 쿠션 세 개 장단점 리뷰 보여드릴게요. 샤넬 울트라 르땡. 가볍고 오일감이 느껴지는 제형인데요. 스킨케어처럼 촉촉하게 펴발리더라고요. 밀착력은 좋은데 오일광이 뿜뿜해서 오히려 각질 들뜸 현상이 보였습니다. 유분감도 많이 느껴져서 지성이 쓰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운 제형이에요. 컬러는 이십오 호까지 가능할 정도의 차분한 색인데요. darkening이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 블랙헤드 커버는 잘 되는 편인데 들뜸 현상이 보여서 아쉬웠고요. 무너짐 현상은 적은데 들뜸, 갈라짐 현상이 많이 보여서 후회템. 샤넬 르블랑. 가볍고 얇은 타입이라 피부에 스며들듯 펴발리고요. 들뜸 없이 밀착되면서 모공 사이에 매끄럽게 발리더라고요. 마무리는 산뜻하고 윤기 도는 표현으로 끝나요. 커버력은 중상 정도의 커버력이고 통 커버가 특히 잘 되는 편이에요. 모공 커버는 정말 매끈하게 채워줘서 이쁜 피부 표현으로 만들어줘요. 지속력에서는 미세한 crease 현상이 보이긴 했는데 무너짐이 정말 적은 편이라 추천템. 샤넬 레베주. 제형은 얇고 자연스러운 타입인데 첫 발림이 촉촉한 쿨링감이 많이 느껴지고요. 들뜸 없이 얇게 착 밀착이 돼서 모공 사이에 촘촘하게 펴발리더라고요. 정말 자연스러운 느낌이고 다른 쿠션보다는 깔끔 매트하게 픽싱되는 타입이에요. 옐로우 베이스의 차분한 컬러라 이십오 호까지 가능한 정도인데요. 다만 darkening이 많이 보였습니다. 모공 커버는 내 피부 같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깔끔하게 커버되더라고요. 지속력에서는 약간의 유분감 제외하고는 무너짐이 적고 깔끔하게 유지돼서 무난템.